강력 보습 스팀기 3종 전문가 추천, 집에서 쉽게 즐길 스팀 케어. 아니 웬걸. 얼굴 보습 스팀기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먼저 충전식이라 선 없이 편리하겠고요. 화이트 컬러로 깔끔한 외관이 돋보이고요. 스팀기를 켜보면 부드러운 스팀이 피부에 닿아 촉촉해지는 게 느껴지고요. 피부 진정과 보습에 딱일 것 같아요. 3.7V의 전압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겠고요. 제조사는 셴젠 링객 네트워크 테크놀로지 Co. Ltd. 믿음직스럽네요. 간편하게 얼굴 관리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이번에는 Kiboer 나노 스팀기를 리뷰해봤고요. 먼저 제품을 꺼내보면 360도 회전 가능한 헤드가 딱 눈에 들어오고요. 정격 전압 200V라 그런지 강력한 스팀이 나오더라고요. 냉열온 3가지 모드가 있어서 피부 상태에 따라 선택할 수 있었고요. 딥 수분 공급으로 피부가 촉촉해지는 게 느껴졌어요. 10분 자동 단전 기능 덕분에 과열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었고요. 피부 진정 효과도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집에서 스파를 즐길 수 있는 얼굴 스팀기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내용물을 꺼내보면 본체랑 설명서가 들어있어요. 전원 버튼을 눌러서 켜주면 되고요. 얼굴에 닿으면 따뜻한 스팀이 나와서 아주 포근했어요. 이제 냉온 기능을 바꿔볼게요. 시원한 바람도 나와서 피부가 상쾌해지고요. 다 쓰고 난 후에는 뚜껑을 닫아 보관하면 돼요. 집에서 스파 느낌 내기 딱이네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